어설프긴 한데 제가 만든 아바타예요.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했었어요. 그러니까 버추얼 자체를 제가 도전하기를 이렇게 도전을 했죠. 그러니까 맨 처음에 만났을 때, 이 사람 만났을 때 이런 아바타를 끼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퍼블릭이라는 걸 대해서 알게 돼, 이제. 그래서 그 퍼블릭 아바타를 끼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낀 게, 그래서 이거를 껴요. 이제 이거는 검로드라고 해야 하고 검로드 계열의 아바타인데 그때는 뭐 그거 알아? 그냥 이쁘니까 꼈지? 그래서 낍니다. 끼고 막 돌아다녀. 돌아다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나한테 물어봐. 뭐라고 묻냐? 혹시 그거 퍼블릭 아바타인가요? 하고 물어봐. 그러면은 맨 처음에 그때는 퍼블릭이 뭔지도 모르니까 네, 그냥 월드에 있는 거 따왔어요. 복사했어요. 님이 돈 주고 산 건가요? 아니요? 하고 얘기를 해. 그럼 아, 짱법이네요. 그걸로 들고 방송을 하니. 그래서 그렇다고 했더니 이제 그거는 상업용인지도 뭔지도 확인도 안 하고 그렇게 쓰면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근데 그때 이 사람도 유키님도 들어와갖고 그런 얘기를 똑같이 해줬어. 그래서 난감한 거야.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했냐. 아까 전에 그 아바타로 다시 돌아가서 그걸 끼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가 부스라는 곳을 알게 돼요. <laughs> 씨발, 갑자기 설명을 하고 있네. 부스라는 곳을 알게 돼서 아바타를 몇 개 사봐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것도 산 건데, 예, 이런 아바타를 사봐요. 이렇게 이것도 사보고 기본을 사봐. 이렇게. 이것도 있고 셀레스티아도 있고 이거랑 셀레스티아랑 키쿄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애초에 시작을 키쿄로 했죠. 근데 이거는 기본이니까 좀 밋밋하잖아? 엄청 밋밋하단 말이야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조정을 해갖고 또 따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대. 생각보다 다 해봤어. 왜냐면은 이거는 내가 내 돈 주고 산 거니까 상관이 없거든. 옷도 내 돈 주고 내가 다 사고. 그래갖고 옷을 막 사봐. 사서 입혀봐. 그랬는데 이제 이거는 누구나 다 있잖아. 나만이 쓸 수 있는 아바타를 원했는데 지금 당시에 있는 그 디파인이라는 매니저가 있어요.
그 아바타 관리자가 말하기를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게 이 정도밖에 없다 해서 맨 처음에 만들어진 게 된 게 이거예요. 이 캐릭. 왜냐면은 맨 처음에 만들었던 그 눈만은 살려달라고 해서 그 마지막에 지금 업데이트된 캐릭도 눈은 이거랑 같은 눈이에요. 텍스처 자체가 그거는 내가 직접 다 그려갖고 따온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눈은 그냥 내가 처음으로 만든 건 이것만은 남겨놓고 가고 싶다 해갖고 이 눈깔을 그대로 따옵니다. 네. 그래서 박아 넣어요. 그래서 뭔가 좀 야수 같은 눈이잖아. 그래갖고 늑대라는 그거는 그대로 갖고 가고 싶었고, 그래서 늑대라는 게 스케만 있을 필요는 없잖아, 그치? 그래서 이것도 입혀봤다가 여러 가지를 다 입혀봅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갖고 그때 이제 이 파티클에 대해서 알게 됐어. 이 파티클 이거 손에 돌아가는 거. 원래 액세서리로 파는 게 아니라 이거 한 개씩 있는 건데 애니메이션으로 돌려놓은 거예요. 팔찌처럼. 하고 대가리에 돌아가는 하트 보이죠? 이거는 아까 전에 그 옆에 있는 하트, 심박도 하트, 그거 겁나 키워놓은 거예요. 이게 그렇게 해서 지금 보면 대가리도 반짝반짝 돌아가고 있죠. 링 마냥, 헤일로 마냥. 네, 이러고 키쿄가 애초에 설정이 이 도라지가 좀 그거잖아. 늑대 설정이잖아. 그래갖고 마음에 들었는데 맨 마지막으로 이거가 너무 많아갖고 이거를 꼈어요. 이게 좀 이런 풍, 실제로도 이런 풍의 옷을 내가 좋아하는 편이라 이런 걸 꼈죠. 이거 괜찮다, 마음에 든다 해갖고 하고 이걸 끼고 잠방도 할 건데 잠옷을 입혀줘라 해서 이 잠옷을 입습니다. 네. 근데 이 잠옷이 누구 거야? 이 잠옷이 셀레스티아 거예요. 셀레밖에 없더라고. 그래서 어거지로 끼워 넣었지. 본을 다 맞췄지. 가슴도 제대로 안 움직이고 뚫리고 그러니까. 그래서 어쩌냐. 그래서 셀레를 삽니다. <laughs> 셀레를 샀어요. 저는. 셀레가 있어요. 셀레도 있고 리나세까지 있어 나는. 그래서 셀레도 삽니다. 셀레를 사서 맨 처음 그때 이제 셀레서부터는 아바타 관리자가 바뀌어요. 이 현재 데키드로 있는 이렇게 맨 처음에 그게 이제 좀 성장한 느낌이죠.
이런 느낌으로 바뀌어요. 이 머리는 이제 몸은 얼굴은 셀렌데 머리는 이네리스야. 근데 그때는 이게 이뻐 보였는데 나 지금 모르겠어. 이게 이뻐 보이나? 이게 괜찮나? 지금 보니까 좀 이렇게 그래서 이거 좀 별론 것 같아. 해서 이때까지도 나 오렌지였어. 이때까지도 오렌지였다고. 이때까지도 트러스트가 아니었어. 이렇게 이런 모습이 돼. 이렇게 한복 입고 뭐 하는 이런 느낌이 와요. 이제 이게 새해 때 입었던, 그리고 이제 어머니 나 이제 더 이상 저는 못 버티겠어요. 그러고 나이트를 갑니다라는 그런 설정으로 이걸 입죠. 그리고 나서 이게 된 거예요. 뭔가 좀 더 자극적인 게 필요해? 라고 해서 얘가 돼요. 이 캐릭이. 실제로 내가 머리가 기니까, 그러니까 그 아바타들이 머리가 짧았잖아요. 그게 뭐냐면 실제로도 짧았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길어가는, 내 실제 머리가 길어가잖아요. 그거를 그대로 쳐놓은 거예요, 그냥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머리가 길었으니까 아, 지금 충분히 기니까 이렇게 하자 하고 지금 아바타가 조금씩 조금씩 진화됩니다. 아직까지 이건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이거 제발 좀 줄여달라니까. 이게 기본 크기래. 헝걸 살태긴 하지. 이게 마지막, 캐릭적으로는 이게 마지막이야. 근데 뮤에이랑 데키랑 작당을 부리기 시작합니다. 무슨 작당을 부렸냐? 그러니까 이게 기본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베이스라고. 여기에서 바뀌는 거야. 여기에서 이 캐릭터를 기준으로 바뀌었다고. 여태까지가. 아니, 그러니까 지금 그게 이 밑에 있는 애들 말고 이거 위로서부터가. 이제 MMD 같은 거 춤출 때 입는 옷이에요. 이 옷은. 이거는 애초에 공개하지도 않았던 거고. 이 상태에서 그래서 무난하게 만들었잖아. 그 하얀색 캐릭터 있잖아. 엄청 심플해. 그거. 심플하게 잘 만들었잖아.
그래서 이 캐릭에서 나를 이제 흑화를 시켜보자 해갖고 나한테 흑화가 뭐냐. 순수한 그 지금 코코아님이 말하는 무난한 캐릭이 나한테는 흑화 같은 거거든. 그냥 남들이 봤을 때 깔끔해요, 심플해요, 이뻐요, 귀여워요. 이게 나한테 흑화란 말이야. 그래서 작당을 해서 만들어진 게 이 캐릭이야. 이거. 눈색도 바뀌었어. 그래서 보면. 근데 가운데 보면은 그 눈동자의 내 파티클은 같아요. 그냥 그러니까 파티클만 바뀌었지. 그냥 눈깔에. 여기 보면 눈색만 바뀐 거야. 눈색만. 그대로 보면 해서 작당을 해서 만든 게 이렇게 된 거예요. 좀 귀엽게 보이자 해갖고 만들어 놓은 게 이거예요. 그래서 내 흑화 버전, 묘의 흑화 버전을 만들기로 했어. 그렇게 돼버린 거야. 그쵸. 덜 숭하죠. 꽁도님 어서오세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이 캐릭이 된 거예요.
설마 아까 그 애기 꾸웅아?
응, 이거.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 현재 결과적으로 이 캐릭. 현재 결과가 이 캐릭이 된 거야. 거기서부터 해갖고. 그러니까 심플하고 무난하고 깔끔하게 보이게 하기 위한 캐릭터는 이 캐릭이다 라는 거지. 하지만 나의 기본 캐릭터들은 아까 그 큰 꾸웅아라는 거지. 이게 나의 기본 캐릭이다 라는 거예요. 어떻게 그게 기본이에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현재 내가 주로 사용될 캐릭은 이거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. 여기서 바뀌려면은 여기서 바뀌지, 더는 아바타가 다른 사람의 손에서 바뀔 일은 없을 거예요 아마.